본 말씀을 통해서 이 영적 포만감, 영적 포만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좋은 음식을 충분히 먹게 되면 이 만족감이 있게 됩니다. 그 힘으로 또한 일을 수행하기도 하게 되는데, 우리 영혼의 만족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올까? 또 우리 육체가 식물의 힘을 의지해서 일을 할 수 있다면 우리 영혼은 무엇을 근거로 일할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시면, 먼저는 우리 영혼의 이 만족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는 데 있습니다. 말씀의 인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올 때 그것이 우리 영혼을 만족케 하고 기쁘게 하는 겁니다. 좋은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그 먹는 즐거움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도 그 말씀을 받을 때 우리 영혼의 즐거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충분하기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묵상해야 됩니다. 이러한 주의 말씀을 가리켜 마치 꿀과도 같은 것이라. 이것을 사모하고 또 네 입에 취하여 먹으라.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여기서 말한 꿀이라고 하는 것은 그 뒤에 나오는 것처럼 지혜를 가리키는데, 이런 지혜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지혜를 의미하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러한 참된 지혜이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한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이미 들어서 알고 있는 말씀이라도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묵상되어질 때 참 그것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 말씀 계속해서 들으시고 그 말씀을 사모하고 우리 마음 안으로, 생각 속으로, 삶의 반경으로 유입하여 드리는 것, 말씀을 모셔 드리는 것이 중요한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므로 말씀과 함께 역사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삶 가운데 모신다는 것은 결국 그의 말씀을 모시는 겁니다. 우리가 귀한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좋은 곳을 안내하고 또 우리 자신을 잘 정돈하고 초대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 인생에 가장 귀한 그러한 접대가 이루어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우선은 우리 자신의 정리된 마음속으로 정돈된 그런 육체의 행실 가운데 주의 말씀을 수납하고 받아들여 그 말씀의 충만함을 누리셔야 됩니다. 먹는 즐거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즐거움, 이것이 우리 영혼을 만족하게 하는 겁니다. 또 우리 영혼의 만족함이라고 하는 것은 먹었으면 육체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좋은 영양 있는 것을 먹었으면 그 힘이 작동하기 때문에 먹은 것이 다시 나가는 겁니다. 토하여 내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육체를 통한 이해를 통하여 내보내는 겁니다. 우리 영혼에 만족함이 있다는 것은 그 영적인 활동을 가지고 다시금 말씀이 나가게 하는 겁니다. 즉 우리 영혼이 건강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분하다는 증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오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말씀이 또한 나가게 하는 것인데, 그냥 통과하여 지나가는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에 거쳐서 우리 영혼을 통하여 우리의 순종함을 통하여 나타나는 것, 우리에게 들어왔던 말씀이 다시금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 영혼을 힘있게 하는 겁니다. 일꾼이 충분히 음식을 먹고 그 힘을 가지고 일을 이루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돌이켜보았을 때 이루어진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많은 결실을 약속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고 그 말씀을 또한 내보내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큰 소망이 되는 것이고 그 자체가 우리의 영적인 부유함입니다. 그래서 이 지혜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한 충실히 여기는 자들은 이것이 우리 장래의 소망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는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많이 먹어서가 아니고 그 먹은 힘을 가지고 일을 해놓은 것이 그러한 결실을 약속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단지 들어 알고 있다. 아, 참 내 귀에 듣기에 좋다. 아, 그러하다. 그러한 동의하는 것으로 그친다 그러면 배짱이 얻어 같은 겁니다. 좋은 거 먹고 편하게 쉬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듣고 잘 받는다는 것은 그 말씀을 통해 다시금 우리 영혼이 활동하고 순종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자체가 마치 밭의 일을 이뤄 나가는 것처럼 우리 영적인 일을 이뤄 나감으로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고 우리의 유익함이 될 것이라. 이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영적인 만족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이시고 또한 그 말씀이 다시금 우리의 모든 언행을 통하여 나가도록 그 영적인 충분한 일들을 통해 우리의 장래 소망과 유익함을 준비해가는 그러한 복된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